사우디아라비아 국민들이 지금 가장 많이 검색하는 경제 뉴스가 뭔지 아세요? 바로 비트코인 십이만 달러 돌파 소식입니다. 전통적인 에너지 강국 사우디가 왜 갑자기 디지털 자산에 열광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와 동시에 사우디 동부 지역에서는 아주 중요한 다리 하나를 고치고 있습니다. 이 상반된 두 소식 속에 숨겨진 사우디의 진짜 공감 포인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소식은 사우디아라비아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인기가 높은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십이만 삼천사백구십오 달러를 기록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단순한 투기 단계를 넘어 기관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성숙 단계로 진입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상장지수 펀드, 즉 이티에프의 수가 두 배로 늘어날 것이라는 예측은 기관의 신뢰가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러한 비트코인의 강세는 단순히 디지털 자산 자체의 발전 때문만은 아닙니다. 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경제정책 불확실성이나 연방준비제도 Fed와의 긴장 같은 거시 경제적 불안정성이 투자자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통화 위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금과 같은 전통적인 수단 대신 점점 더 비트코인으로 눈을 돌리는 가치 절하 거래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제이피 모건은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이 오히려 미국 달러 수요를 최대 일조 사천억 달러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에 일 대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디지털 통화가 달러의 글로벌 입지를 강화할 것이라는 역설적인 해석이죠. 하지만 시장의 성숙 속에서도 경고의 목소리는 여전합니다. 영국의 주요 금융기관들은 비트코인이 내재적 가치가 부족하고 극심한 변동성이 있어 주식이나 채권보다 훨씬 큰 위험을 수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우디 투자자들 역시 이러한 신중한 시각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사우디 동부 지역에서는 알코바르주의 킹파흐드도로 교량 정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교량의 신축 이음새를 교체하고 재포장하는 이 작업은 일시적인 교통 불편을 초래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주민들의 안전과 인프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필수적인 노력입니다. 오늘 사우디의 소식은 글로벌 금융의 변화와 지역사회의 안정이라는 두 가지 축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십이만 달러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욕망을 반영하고, 다리를 고치는 것은 우리가 발 딛고 사는 현실 세계의 안전을 위한 꾸준한 노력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상반된 소식 속에서도 공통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우디 국민들의 정서에 깊이 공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